안희환 목사입니다. 대통령 관저에서 대통령이 체포되는 것을 막으려고 수많은 국민들이 정말 애를 많이 썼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박수를 보냅니다. 너무너무 귀한 역할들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런데요, 그거 이상으로 중요한 것이 헌법재판소의 판결입니다. 탄핵 인용이 되면은 힘이 빠지는 거예요. 부결이 되어야, 기각이 되어야 다시 대통령직에 복직을 하시게 되고, 그리고 제대로 역할을 하면서 잘못된 것들을 뿌리 뽑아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헌법재판관들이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서 제대로 정직하게 진실되게 판결 내리는 것, 이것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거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헌법재판소 앞에서 모여서 윤 대통령에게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 헌법재판관들에게 압박을 가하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고 선동되지 말고 법치 국가답게 대한민국 법을 잘 지켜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 그때 낭독했던 이제 성명서 내용 중에 요구하는 내용들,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하나, 우리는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 가결 이후에도 멈추지 않고 더욱 광기에 사로잡혀 브레이크 파열 폭주기관차처럼 위험하게 질주하고 있는 입법부를 강력 규탄한다. 민주당 규탄하는 겁니다. 하나, 우리는 전과 사범에다가 12개 범죄 혐의로 재판받고 있는 당대표 이재명 일개를 보호하기 위해 공당에서 사당으로 전락해 국민의 신뢰를 저버리고 있는 더불어민주당을 강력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 제77조 1항에 따라 전시, 사변 또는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상태에 따른 계엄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의 헌법적 결단을 적극 지지한다. 하나, 우리는 위법한 영장 청구와 발부에 연루된 오동운 공수처장과 서부지법 이순영 영장 전담 부장판사를 강력 규탄한다. 하나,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도 상승은 민주당의 만행에 대한 국민 여론의 반발 때문이다. 국회의원들은 국민의 심판을 두려워하고 더 이상 경거망동하지 말라. 하나, 우리는 헌법재판소가 선동질과 겁박 일삼는 정치권과 언론방송에 휘둘리지 말고 헌법 조문에 의거해 공정하게 판결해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우리는 하루속히 입법부와 언론방송의 망나니 칼집이 멈춰주길 기대하며 헌재 재판관들이 좌고 우면하지 말고 숙고를 거듭해 헌법에 의한 엄정한 판단과 결정을 내려주길 강력히 촉구한다. 하나, 우리는 철옹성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전산 시스템을 점검하기 위한 헌법적 결단이자 고도의 통치행위를 보여준 윤석열 대통령을 적극 지지하며 내란으로 몰아가는 자들을 강력히 규탄한다. 하나, 우리는 헌법재판소가 후한